전라남도 보성군 복내면 마을 주민들이 복지회관에 모여 흥부가창극을 즐겁게 관람합니다. 보성군여성합창단의 공연은 어르신들의 흥을 돋습니다. 코로나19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문화공연이 오랜만에 찾아온 장소는 보성군이 준비한 군민과의 대화의 한 장면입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 먼저 2023년도
보성군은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춰 격이 없는 소통을 위해 군민과의 대화를 새롭게 진행했습니다.
세종조합장님처럼 보성군민은 보성군이 만든 보성군의 국민 여러분을 모시고 민선 8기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서 군민들께 보성군이 어떤 일을 하는지
김철우 군수는 기존의 방식을 벗어나 영상을 통해 군 시책을 주민들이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새롭게 꾸몄습니다. 보성군 담당자들도 주민들의 목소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 귀를 기울입니다.
도기축하고 그래서 저는 지역에 이 전체가 정말 축하를 드리고 이번 제가 정말 훌륭하게.
주민들과의 대화는 주민들의 고충을 미리 전달받아 해결점을 모색하고 현장의 목소리 또한 깊이 있게 대화를 이어나가면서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영산강 유역청으로부터 군민과의 대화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픽처 AI 은하입니다.
네.